자, 국내 최대 거래소 이 업비트로 이 크로노스 보도록 할 텐데 영상 길지 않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 현재 시장이 몇 달 동안 지금 현재 그렇다 할 자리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작년 일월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요, 올해 일 분기까지 정말 역대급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 크로노스 역시 작년 저점과 고점 대비해서 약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고, 저희와 함께 작년부터 함께 하신 분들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하시고, 현 하락장인 상황 속에서도 정말 매일같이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그런 급등 코인들 같이 진입하시면서 다음 상승장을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니까 혼자서 막 이것저것 해보시겠다고 코인 하셨던 분들 거의 백에 구십 명 정도는 손해보셨거나 지금 현재는 많이 물려있는 상태이실 겁니다. 자, 여러분, 지금 현재 이 코인판 하락장이든 지금 현재 보여주는 것처럼 하락장이든 저번에 보여주었던 상승장이든 그 어떤 투자 상품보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는 시장입니다. 자, 그 말인 즉 짧은 시간 안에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구조이지만 또 반대로 누구나 투자금을 한 번에 잃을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절대 무작정 본인의 느낌대로 그냥 진입하신다라고 하신다면 고래미 세력 혹은 이 코인에 목숨 거는 사람들에게 돈 다 잃는 겁니다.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다음 상승장은 저희와 함께 같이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이 크로노스 역시 이제 조만간 반등에 다시금 성공을 해줄 것이고요. 여러 알트들의 상폐 이슈가 생기겠지만 위기는 기회입니다. 차트는 올라왔다 내려왔다를 반복하듯이 작년부터 보여준 이 상승장이 이번 하락장으로 절대 끝난 게 아니라요. 지금 현재 상승분 남아 있습니다. 아무리 못해도 전 고점을 뚫는 그런 상승장이 나오진 못하여도 일 분기 보여주었던 이 이백칠십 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뚫고 다시 올라가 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이 저점 진입하기 정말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절대 혼자서는 진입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단 일 원의 금전적인 요구도 없는 저희 무료 소통방에 반드시 입장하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보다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